절부터 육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사 장 오십 절부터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는 가부를 말할 수 없노라.
리브가가 당신 앞에 있으니 데리고 가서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를 당신의 주인의 아들의 아내가 되게 하라.
아브라함의 종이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 엎드려 여호와께 절하고
은, 금, 패물과 의복을 꺼내어 리브가에게 주고 그의 오라버니와 어머니에게는 봉축품을 주니라.
이에 그들 곧 종과 동행자들이 먹고 마시고 유숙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그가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리브가와 오라버니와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이 아이로 하여금 며칠 또는 열흘은 우리와 함께 머물게 하라. 그 후에 그가
그 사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만류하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내게 형통한 길을 주셨으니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소녀를 불러 그에게 물으리라 하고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그가 대답하되 가겠나이다.
그들이 그 누이 리브가와 그의 유모와 아브라함의 종과 그 동행자들을 보내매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리브가가 일어나 여자 종들과 함께 낙타를 타고 그 사람을 따라가니 그 종 리브가가 데리고 가니라.
그때 이삭이 브엘라해로이에서 왔으니 그가 네게브 지역에 거주하였음이라.
이삭이 저물 때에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보매 낙타들이 오니라.
리브가가 눈을 들어 이삭을 바라보고 낙타에서 내려
종에게 말하되 들어라, 배회하다가 우리에게로 마주 오는 자가 누구냐? 종이 이르되 이는 내 주인이니이다. 리브가가 너울을 가지고.
종이 그 행한 일을 다 이삭에게 아뢰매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아멘. 사라가 죽은 지 삼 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사라의 별세 이후에 삼십오 년을 더 살았지만 성경은 의도적으로 사별 이후 아브라함의 삼십오 년의 그 삶을 완전히 축약하여 지금 기술하고 있고, 그리고 창세기 이십사 장은 이 부분을 설명하고 있고, 그래서 창세기에서 가장 긴 장으로서 사라의 죽음과 아브라함의 죽음 사이에서 이삭의 아내 리브가를 맞이하는 그 장면을 좀 긴 호흡으로 그것을 풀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간단한 내용은 이겁니다. 아브라함 그의 종을 자신의 고향으로 보내서 자기 아들 이삭의 아내를 찾아서 가나안 땅으로 데려오는 어떤 그런 가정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종은 나홀의 성에서 결국 이삭의 아내 리브가를 만나고, 그리고 아, 이 사람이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사람이다, 예비하신 사람인 것을 확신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리브가는 집으로 가서 오빠에게 이 사실을 아뢰고 오빠가 이 모든 것을 주도적으로 하면서 결국 그 아브라함의 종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하고 그리고 선대하는 어떤 그 장면입니다. 아브라함의 종이 이 모든 있었던 일들을 이제 라반과 그 가족들에게 그 모든 사실을 알립니다. 어, 지금으로 말하면 사실 간증 집회와 같은 그런 거죠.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이곳까지 인도했고 이삭의 아내를 구하기 위한 어떤 이 가정이 어떠했는지에 대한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대한 삶을 나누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러니 이것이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임을 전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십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이르되, 분명 아버지가, 리브가의 아버지가 브두엘인데 지금 오빠 라반을 앞에 세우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버지가 별세했든지 아니면 지금 아버지가 지금 병약하여서 지금 가정의 일을 전혀 돌볼 수 없는 어떤 그런 환경 가운데 있고 라반에게 가정의 모든 책임이 있었다는 것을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어떤 리더십이 이제는 이삭에게 넘어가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 브두엘의 이 집에도 리더십이 완전히 라반에게 완전히 교체되었음을 오늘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최초의 가정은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그 모든 것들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근데 하나님 앞에 그 가정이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들이 깨어지게 되었고, 하와는 그 책임을 아담에게 돌렸고, 아담은 그 책임을 결국 뱀에게 돌리는 그런 변화가 찾아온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만들었을 때는 완전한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어떤 모습의 가정이었다면, 타락하고 난 이후의 어떤 가정의 모습은 책임을 전가하는, 그리고 뭔가 인간의 선택이 참으로 중요한 어떤 그런 위치 가운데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오십 절 말씀을 보면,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는 가부를 말할 수 없노라. 리브가가 당신 앞에 있으니 데리고 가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로 당신의 주인의 아들의 아내가 되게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자신의 고향을 떠나 아버지의 집을 떠나 약속의 땅으로 갔던 것과 마찬가지로 오늘 이 가정의 혼사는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딸을 떠나보내려는 가정과 혼사를 진행하게 되어집니다. 참 오늘 이 본문은 우리에게 뭔가 의미 있는 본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날의 많은 젊은이들은 엠포 세대입니다. 그냥 모든 것을 그냥 포기해버리죠. 그래서 가정을 이루기가 두렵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아내를 구하는 가정 속에 결혼 어떤 전문 업체에 뭔가 자신의 스펙을 올리고 나와 비슷한 어떤 스펙의 어떤 사람을 찾아서 결혼하는 어떤 그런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자기 어떤 대학의 학벌이 몇 점, 그리고 직장은 어떤 몇 점, 그리고 가정의 어떤 재물의 유무에 따라서 몇 점, 뭐 지위 이런 것에 따라서 토탈 점수가 매겨지고 상대편도 점수가 매겨져서 결국 그 점수의 어떤 것을 통해서 매칭을 통해서 결국은 혼사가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결혼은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여호와께서 모든 것을 주도적으로 이 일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참 쉽지 않은 결혼이죠. 한 번도 보지 않았던 어떤 그 사람, 이삭이라는 사람이 사실 존재하는지도 안 하는지도 전혀 모르고 그냥 종을 통해서 결국은 여호와의 어떤 명령하심에 따라서 너의 그 간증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여기까지 왔다는 그 말만 믿고 순종함으로 결혼을 진행시키고 있는 라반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십이 절입니다. 아브라함의 종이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 엎드려 여호와께 절하고 은금 폐물과 의복을 꺼내어 리브가에 주고 그의 오라버니와 어머니에게도 보물을 주니라. 이에 그들 곧 종과 동행자들이 먹고 마시고 유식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그 종이 말하기를 뭐라고 말합니까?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라고 말합니다. 지금 한 팔백 킬로미터를 걸어왔거든요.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이삭의 아내 리브가가 하나님의 정말 확정적인 배우자임을 알고 이제 저녁에 하룻밤 다 쉬고 난 다음에 다음날 아침이 되자 이제 리브가를 데리고 이제 어, 아내가 되기로 어, 저녁에 말을 했으니까 이제 데리고 가려고 이제 하는 것입니다. 참 그 종이 좀 뭔가 이렇게 아내를 얻었고 뭔가 모든 어떤 미션이 성취되었으면 아 이제는 조금은 여독을 좀 풀고 조금만 더 쉬었다가 이제 가면 좋을 텐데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즉각적으로 또 다음날 아침에 그 긴 여정을 시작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말을 들은 라반과 그 가족들과 특별히 어머니의 마음은 어떨까요? 청천벽력과 같은 그런 이야기 아닙니까? 오십칠 절입니다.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소녀를 불러 그에게 물으라 하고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그가 대답하되 가겠나이다. 그들이 그 누이 리브가와 그의 유모와 아브라함의 종과 그 동행자들을 보내며 리브가에게 축복하며 이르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리브가가 일어나 여자종들과 함께 낙타를 타고 그 사람을 따라가니 그 종이 리브가를 데리고 가니라.
어머니의 입장에서는 그래도 헤어지기 전에 마음의 준비도 하고 뭔가 이별에 대한 어떤 아쉬움을 달래면서 그래도 며칠이라도 좀 있으면서 그래도 준비를 좀 하고 보내고 싶은 그런 마음인데, 종이 이제 당장 리브가를 데리고 떠나려고 했을 때 참 마음이 어렵지만 그래도 당사자인 리브가가 어떤 마음인지 한번 물어봤는데 리브가의 마음이 어떠했습니까? 생각보다 단호했습니다. 가겠나이다 라는 단어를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짧은 단어 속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리브가의 확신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 말을 듣고 라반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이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라반이 이 가정에 축복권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고, 결국 아버지 그 브두엘이 죽었거나 정말로 병약하여서 모든 것을 할 수 없었고 완전히 리더십이 라반에게 넘어갔다는 사실을 알고 이 모든 결혼의 그 집의 주체는 라반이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게 되어집니다. 결국 리브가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씨를 이어가도록 예비하신 사람입니다. 긴 여정이고 강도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리브가는 믿음의 길을 떠나고 있는 것입니다. 육십이 절입니다. 그때 이삭이 브엘라해로이에서 왔으니 그가 네게브 지역에 거주하였습니다. 이삭이 저물 때 들에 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보매 낙타들이 오는지라. 리브가가 눈을 들어 이삭을 바라보고 낙타에서 내려라고 되어 있습니다. 광야길을 어떻게 걸어왔는지 팔백 킬로미터에 대한 내용은 전혀 없습니다. 생략한 거죠. 결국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과정을 어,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간증이죠. 많은 사람들은 간증을 보통 어떻게 합니까? 내가 이렇게 살아왔고 내가 이렇게 와가지고 결국 하나님께서 도우셨다라고 그렇게 간증하죠. 내 삶의 내용이 더 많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셨다라는 요 부분은 짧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 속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 긴 여정은 어떻습니까? 거의 생략되었습니다. 어떻게 정말로 팔백 킬로미터나 되는 그 긴 여정은 생략되어지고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하셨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삭이 있었던 그 지역은 브엘라해로이입니다. 뜻은 살아계시며 지켜보시는 자의 우물이라는 그런 뜻인데, 하갈이 아브라함의 집을 떠나 방황할 때 하나님께서 하갈을 위로하셨던 그 장소입니다. 근데 참 재미있는 부분은 이삭이 저물 때 들에 나가 뭐라고 되어 있냐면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보매 낙타들이 오는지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참 재미있지 않습니까? 이삭이 자신의 아내를 구하는 이 가정에 뭔가 내가 뭔가 아내를 찾기 위해서 막 눈을 부릅뜨고 정말 좋은 어떤 배필이 없냐라고 막 찾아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묵상하다가 결국 아내를 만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았고 주님의 일하심을 신뢰함으로 결국 아내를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연 우리의 자녀의 어떤 앞으로의 결혼에 대한, 때론 내 뭐 연세가 드셔서 우리의 손자들이 예를 들어서 결혼을 해야 되는 어떤 그런 가정 속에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이 결혼을 준비해야 되는 것인가를 다시 한번 깊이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눈을 들어 하나님을 묵상하다가 결국 아내를 만나게 되는 그 이삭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결혼에 대한 이 모든 것들도 뭔가 조건이 맞아야 결혼을 하는 어떤 그런 이 시대의 어떤 그런 모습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바라보고 그 신실하심에 따라 그 발걸음을 옮기는 이 가정 속에 이 모든 결혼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리브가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즉각적으로 순종함으로 그것을 따라가고 있고, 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분명히 있을 것이라는 그 선하심을 바라보고 리브가도 움직이고 있고, 이삭도 마찬가지로 눈을 들어 하나님을 묵상하면서 내 삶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결혼을 준비하고 있는 그 두 사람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육십칠 절입니다. 종에게 말하되 들에서 배회하다가 우리에게로 마주 오는 자가 누구냐? 종이 대답을 합니다. 이는 내 주인이니이다. 리브가가 너울을 가지고 자기 얼굴을 가립니다. 이제 아브라함의 세대 교체가 이제 이삭에게로 어, 넘어갔죠. 종이 내 주인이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고, 리브가도 이삭을 만나기 전에 자신의 어떤 그 모습에 대한 예의를 지금 갖추고 있다는 것입니다. 종이 그 행한 일을 다 이삭에게 아뢰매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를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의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이삭이 어머니의 그 부재가 있었는데 그 위로를 이제 리브가인 아내를 맞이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위로를 얻게 되어진다는 말씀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사 장은 아브라함에서 이삭으로 세대가 교체가 되어지는 그 가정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내를 맞이함으로 말미암아 완전한 세대 교체가 거의 이루어졌다라고 보면 됩니다. 이 가정 속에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깊은 묵상을 하게 되어집니다. 타락한 이후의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늘 불순종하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든지 내가 자꾸 스펙을 쌓으려고 그러고 내 노력으로 이 모든 것들을 이루어 가려고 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되어지는데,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무엇이며 이것이 단지 결혼이라는 어떤 한 상황 속에서만 이루어지는 어떤 그런 가정이 아니라 이 말씀은 우리의 인생의 전반적인 모든 가정 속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하나님께서 내 삶을 인도하신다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그 믿음의 순종의 걸음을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디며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설령 당장 나에게 물질이 없고 내가 지금 건강이 정말로 좋지 못하고 내가 내가 일자리에 대한 어떤 그런 것에 대한 불확실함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보고 약속을 굳게 붙잡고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으로 이 걸음을 내디뎌야 된다는 것입니다. 리브가가 자신의 남편을 맞이하기 위하여 그 팔백 킬로미터나 되는 그 긴 여정을 약속을 믿고 그 위험 속에서도 그 걸음을 걸었던 것처럼 이삭이 눈을 들어 하나님을 묵상하며 내 삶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날마다 바라봤던 것처럼 오늘도 이 아침이 하나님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보는 이삭과 같은 그런 삶이 오늘 이 새벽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브라함의 종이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확신과 온전한 순종함이 있었고 리브가도 믿음으로 순종하며 그 길을 걸어갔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하나님을 더 깊이 묵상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의 형편을 묵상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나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오늘도 더 깊이 묵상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 수요 예배 일곱 시 반에 있습니다. 개인 기도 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염려가 내 삶 가운데 찾아오고 무엇인가 내가 해야 될 것 같은 하나님 아버지, 삶의 긴장감으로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하여 믿음의 여유를 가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바라볼 수 있는 하나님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당장 눈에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확신을 가지게 하여 주시고 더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바라보며 오늘도 그 한 걸음을 뗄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